중한 협력을 논의하는 양국 간 세미나가 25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연변대와 한국평화문제연구소가 우호협력을 그렇게 이어오고 있는데 올해도 연변대에서 동북아 질서 변화에 따른 중한 간 협력 문제를 집중적으로 의논했습니다. 중국 연변대에서 개최된 이번 학술회의에는 양측에서 교수와 전문가 등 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2부로 진행된 학술회의는 동북아 평화구축체제의 과제와 나선특구 등 극동지역 투자 문제에 대한 간담회 순으로 진행돼 현안에 대한 발표와 열띤 토론이 있었습니다. 참석자들은 동북아 질서 변화의 움직임 속에 중한 간의 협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특히 문화와 사회 저변으로까지 공동체를 구성하는 협력이 필요하다는 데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평화문제연구소와 연변대 간의 중한학술회의는 25년간 지속적으로 이어져 오면서 양국 간 현안을 시의적절하게 다루면서 의미 있는 정책적 통찰을 제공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반도 통일이 동북아의 평화로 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4반세기 동안 학술회의를 진행해오는 동안 괄목할 만한 변화를 겪은 중국 연변대학의 입장에서도 감회가 남다릅니다.
전망하건대는 앞으로 이런 행사들 가운데 더 훌륭한 학술적인 성과나 또 중국과 한국이 그 두 나라 정부의 더 좋은 참고성적인 어떤 대안들을 제시할 수 있는 것들을 마련할 수 있지 않겠냐. 아마 우리가 좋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양국 간 학술회의는 또 현장 체험으로 실사구시적 접근을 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번 연변대 학술회의 한국 측 참석자들은 세미나를 마치고 화룡시 경제국 방문과 두만강 소삼각 지역 개발 현황 현장을 둘러보는 현장 학습을 진행하면서 2014년 행사를 마쳤습니다.
한반도.